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운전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느껴봤을 이 상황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엑셀을 밟았는데 예전 같지가 않다. 차가 무거워진 느낌이다. 출력이 떨어진 것 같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이 느낌이 들 때 바로 고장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력 저하라고 느끼는 상황의 절반 이상은 착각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머지 절반은 실제 고장의 초기 신호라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괜히 멀쩡한 차를 정비소에 맡겨서 돈을 쓰거나 반대로 진짜 고장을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가 큰 수리비로 이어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딱 하나만 약속드립니다. 지금 느끼는 출력 저하가 기분 탓인지 아니면 지금부터 관리해야 할 고장 신호인지 이걸 운전자 기준에서 바로 판단할 수 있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놀라운 사실 하나. 차는 갑자기 힘이 빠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환경, 조건, 운전 상황이 바뀌면서 운전자가 먼저 이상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며 주행 감각이 달라졌을 때, 고속도로보다 시내 주행이 많아졌을 때, 연비나 소음에 예민해진 상태일 때, 이럴 때 차는 그대로인데 사람의 기준이 먼저 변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무서운 포인트가 있습니다. 차도 같은 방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경고등 없이, 소리도 없이, 오직 힘이 안 나가는 느낌으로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 질문은 이것입니다. 지금 이 출력 저하 차 문제일까? 내 착각일까? 다음 파트에서는 가장 많이 헷갈리는 상황, 이건 고장 아닙니다 라고 단정해도 되는 착각 신호들부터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여기서 구분 못하면 불필요한 정비비와 불안이 계속 따라옵니다. 그럼 가보시죠. 파트 일. 정비소 안 가도 됩니다. 착각으로 끝나는 출력 저하 다섯 가지. 앞에서 말씀드렸죠. 출력 저하라고 느끼는 상황, 절반 이상은 진짜 고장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경우에 해당되면 일단 정비소부터 갈 필요는 없습니다. 일 계절 바뀔 때 느껴지는 둔한 가속감. 가장 흔한 착각입니다. 특히 겨울에서 봄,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많이 느껴집니다. 공기 밀도, 노면 상태, 타이어 온도. 이 세 가지만 바뀌어도 차는 똑같이 달리는데 몸으로 느끼는 반응은 달라집니다. 이 시내 주행이 많아졌을 때, 고속도로 위주로 타다가 막히는 시내 주행이 늘어나면 출력이 떨어진 느낌 거의 백 퍼센트 착각입니다. 저속, 잦은 정지, 반복 가속. 이 조합은 어떤 차든 답답하게 느껴지게 만듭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출력이 아니라 주행 조건 문제입니다. 삼. 연비 신경 쓰기 시작한 직후. 이 시점이 제일 위험합니다.
연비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 운전자가 자연스럽게 엑셀을 덜 밟습니다. 그 결과 어? 차가 안 나가네? 라는 착각. 놀라운 사실 하나. 출력 저하를 가장 많이 느끼는 순간은 연비 운전 시작 직후입니다. 사진 많이 실었을 때, 동승자 늘었을 때. 이건 너무 단순해서 놓치기 쉽습니다. 트렁크, 캠핑 장비, 가족 탑승. 차는 정직합니다. 무거워지면 반응이 둔해집니다. 하지만 이걸 엔진 힘 빠졌나? 로 오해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오 예전에 비해 기대치가 올라갔을 때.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운전 경력이 쌓일수록 운전자는 차에 더 많은 걸 기대합니다. 같은 가속 같은 반응인데 예전만 못한데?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건 차 문제가 아니라 기준이 올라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착각 유형에 하나라도 안 맞는다. 그럼 다음 파트부터는 진짜 고장을 의심해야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신호가 나오면 더 이상 착각으로 넘기면 안 되는 상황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계속 보셔야 하는 이유, 이제부터가 돈과 직결됩니다. 파트 이. 이건 착각 아닙니다. 진짜 출력 저하가 시작됐다는 신호. 앞파트에서 이 정도면 그냥 환경 문제다라고 정리했죠. 그런데 지금부터 나오는 신호는 다릅니다. 이 단계부터는 기분 탓으로 넘기면 안 됩니다. 실제 고장이 시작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 엑셀을 더 밟아도 반응이 늦다. 착각일 때는 엑셀을 깊게 밟으면 늦더라도 결국 반응이 옵니다. 하지만 진짜 고장은 다릅니다. 엑셀을 더 밟아도 차가 망설이다가 움직입니다. 이 특정 구간에서만 힘이 뚝 떨어진다. 저속은 괜찮은데 중속 고속으로 넘어가는 순간 갑자기 힘이 빠진다. 이건 착각 아닙니다. 연료, 공기 배기 중 하나가 막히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추월 가속이나 오르막에서 확실히 느껴진다면 그때부터는 실제 문제입니다. 삼. 변속 타이밍이 어색해졌다. 출력 문제는 엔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변속이 늦거나 기어가 올라가야 할 타이밍에 머뭇거린다면 차는 이미 이렇게 판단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힘을 더 쓰는 건 위험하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차는 망가지기 전에 먼저 힘을 줄입니다. 사 같은 조건인데 날마다 느낌이 다르다. 착각은 일정합니다. 하지만 고장은 점점 심해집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답답하다면 이건 이미 진행 중인 문제입니다. 특히 연비가 같이 떨어진다. 엔진 소리가 거칠어졌다. 고속에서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든다. 이 조합이면 착각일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 차는 어떤 상태라는 거야? 다음 파트에서는 운전자가 직접 해볼 수 있는 삼 단계 자가 구분법. 정비소 가기 전에 딱 이것만 체크하면 방향이 바로 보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시간과 돈을 지키는 핵심 파트입니다. 파트 삼. 정비소 가기 전 삼 분이면 끝. 출력 저하 자가 구분 삼 단계. 이제 가장 실전적인 부분입니다. 느낌은 이상한데 정비소 갈 정도인가? 이 삼 단계만 해보시면 방향이 바로 잡힙니다. 일. 조건 통제 테스트. 환경부터 제거한다. 먼저 조건부터 맞추세요. 같은 도로, 같은 시간대, 같은 주행거리, 에어컨 히터 끈 상태. 이 상태에서 가속을 해봅니다. 조건 바꿀 때마다 느낌이 달라진다. 이건 환경 영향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반응 테스트. 엑셀 vs 차의 대답. 엑셀을 평소보다 조금 더 깊게 밟아보세요. 이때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반응 속도입니다. 바로 반응은 착각 가능성 높음. 일, 이 초 늦게 반응하면 고장 의심. 소리만 커지고 속도 변화 없다면 거의 확정. 여기서 핵심은 힘을 더 주면 해결되느냐입니다. 삼 반복 테스트. 하루 차이 비교. 하루만 지나도 답이 나옵니다. 같은 조건에서 더 나빠진다. 답답한 구간이 늘어난다. 이건 착각이 아닙니다. 진행형 문제입니다. 출력 저하는 대부분 오늘 갑자기가 아니라 조용히 누적됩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착각 vs 진짜 고장 한 번에 머릿속에 정리되는 기준, 그리고 마무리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파트 사. 착각 vs 진짜 고장, 이렇게 기억하면 끝입니다. 오늘 내용 복잡해 보이지만 기억할 건 딱 이것뿐입니다. 착각으로 끝나는 출력 저하. 계절 주행 환경이 바뀌었다. 시내 주행이 늘었다. 연비 운전을 시작했다. 진동 승자가 늘었다. 기대치가 올라갔다. 조건 바꾸면 느낌도 바뀐다면 착각일 가능성 큽니다. 진짜 고장으로 이어지는 출력 저하. 엑셀 반응이 늦다. 특정 구간에서 힘이 끊긴다. 변속이 어색해졌다. 날이 갈수록 더 답답해진다. 조건이 같아도 느낌이 나빠지면 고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문장 하나 남기겠습니다. 차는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부터 조심해. 이 신호를 착각으로 넘길지 관리의 시작으로 볼지는 운전자 선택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아, 그래서 헷갈렸던 거구나 하고 정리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불안만 키우는 정보가 아니라 실제 운전자가 판단할 수 있는 기준, 돈 아끼고 차 오래 타는 방법, 괜히 정비소 갈 필요 없는 구분법, 이런 더 다양하고 알찬 자동차 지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꿀팁 연구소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안전 운전하세요.